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박사입니다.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이제 정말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쌀쌀한데요. 이럴 때 우리 집 실내 온도 관리 필수 아이템 하나 준비했습니다. 빠밤! 보이십니까? 이 친구가 딜팩토리 PTC 전기 히터 모델명은 DF-002 모델인데 오늘 이 친구를 시청자분들과 함께 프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준비되셨나요? 쫙 달리겠습니다. 여러분, 딜팩토리 PTC 전기히터를 모두 개봉을 완료했습니다. 90% 이상 조립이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받자마자 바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바닥 부분에 바퀴 부분만 이 렌치를 이용해서 조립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구성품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딜팩토리 전기히터 본체입니다. 사이즈는 폭은 420, 높이는 830, 깊이는 310입니다. 바닥 부분에 이렇게 무빙휠이 달려 있어서 여성분들도 이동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습니다. 추가 구성품으로 리모컨 사용 설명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딜팩토리 PTC 전기 히터의 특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겨울철 난방가전제품 전기히터는 석영관 방식 또는 할로겐 방식 또는 PTC 방식, 마지막으로 전기 플러스 기름으로 하는 방식으로 나누어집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친구는 PTC 방식으로 홍박사가 홈페이지를 확인해 보니까 난방 면적이 15평입니다. 15평이면 웬만한 아파트 거실 또는 사무실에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PTC 방식의 딜팩토리 전기히터의 가장 큰 특징은 예열 없이 10초 만에 발열이 가능하고 대류식 난방을 통해 넓은 공간도 효율적으로 난방이 가능한 전기히터입니다. 시청자분들, 소비자분들은 난방가전이다 보니까 겨울철 화재 위험 정말 고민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일반 전열기구는 불꽃을 통해 난방을 전달하는 방식이라서 다소 화재 위험이 있는 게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나 딜팩토리 PTC 전기히터 상품은 PTC 온풍으로 공기를 때우는 자연 대류 방식이라 화재 위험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안심 센서를 통해서 단 1%의 화재 사고도 사전에 미연할 수 있는 안전한 난방가전입니다.
딜팩토리 전기히터 작동 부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메뉴 버튼에 전원 버튼, 강약 버튼, 타이머 버튼, 회전 버튼, 온도 조절까지 이렇게 있고, 후면에 보시면 메인 버튼이 있는데 메인 버튼을 먼저 작동하시고 그 다음에 전면에 보이시는 메뉴로 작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리모컨을 통해서 모든 작동도 가능하다는 게 특징입니다. 이제는 리모컨은 기본이죠. 여러분, 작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동을 하니까 10초 만에 진짜 열기가 나옵니다. 신기합니다. 빠르게 열기가 나오고 있고, 지금 액정 부분을 통해서 현재 온도, 그 다음 작동 여부도 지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석영관 히터 같은 경우에는 열이 나오는데 대기 시간이 한 2, 3분 정도 걸리고, 또 할로겐 방식의 히터는 열은 빨리 전도되는데 눈부심 현상이 조금 있거든요. 그러나 PTC 방식 딜팩토리 전기히터는 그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아, 열기가 잘 나옵니다. 메뉴창에 온도 조절은 15도부터 몇 도까지 올라갈까요? 올려보겠습니다. 35도까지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회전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회전 버튼을 눌리니까 지금 안에 게 좌우로 지금 회전하는 게 눈으로 보입니다. 타이머를 누르시면 1시간부터 8시간까지 꺼짐 예약도 됩니다. 그 다음에 강약 조절이 있는데 먼저 강으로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아, 강으로 하니까 역시 열기도 강하고 바람도 잘 나옵니다. 다만 전기료는 조금 더 올라갑니다. <laughs> 약으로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작동하면서 후면부를 한번 확인해 보니까 후면에 착탈식 에어필터가 장착되어 있어서 먼지가 들어가는 걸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 먼지 때문에 온풍기를 오래 쓰시면 특유의 꿉꿉한 냄새가 나는 거 다들 인정하시죠? 혹시나 실내에서 사용하는 가전제품이다 보니까 소음 부분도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홈페이지를 한번 확인해 보니까 평균 40데시벨로 소음이 감소되었다고 합니다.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난방가전 이꼬르 겨울철 전기료거든요. 그래서 홍 박사가 딜팩토리 홈페이지를 정확하게 확인해 보니까 강으로 사용시 3000W, 약으로 사용시 1400W로 작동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하루 5시간, 한 달을 사용하시면 전기료가 15,000원이라고 홈페이지에 표기되어 있었습니다. 다만 사용 환경, 사용 시간, 두진수에 따라 가정집마다 상이할 수 있는 부분은 꼭 알고 계셔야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딜팩토리 PTC 전기히터 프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겨울철에 냄새 걱정 안 나는 히터 또는 빠르게 열이 올라오는 히터를 찾으신다면 홍박사가 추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합리적인 가전상품이 있다면 우리 소비자분들에게 정직하게 재미나게 프리뷰할 수 있는 홍박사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